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좀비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진짜 꼭 엠블럼을 한번 따볼 건데요. 아, 진짜 F2 지겜 아니면은 <clears throat> 에빌 하드. 일단은 자유일로 바꿀게요. 셋, 이건 11번 하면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뭐야. 그렇지. 네. 일단은 고수님들 있는 방에 들어가서요. 다이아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람이 없네요. 김치. 네, 그러면은 기다려 볼게요, 조금은. 자, 뭐야. 아, 설마 강퇴? 뭐야, 강퇴 아니. 아, 내가 나왔나? 그냥 놈놈놈만 할게요. 지금 떨려 있는데.
네, 한번 시작. 공주 땡땡님. 저 사람 100%. 이런 데로 유인하면 어디 안 걸려요. 오케이, 일단 잡힐까? 루피님. 루피님! 이렇게 피하고, 허쓱, 허쓱, 헛, 안 돼! 까비, 한 명 잡았습니다, 그래도. 오, 이걸. 나이스! 아, 여기 다 잡힌다. 오케이, 나 속도 좀 높다. 나이스. 아, 계속 잡기, 이게. 속도 진짜 높죠? 타타타타타, 타타타타, 나이스! 나 속도 진짜 높아. 아, 속도 높았는데, 까비. 어이, 놈놈놈 재밌네. 김준호님. 지목. 자, 숨어 있으면 됩니다. 왜 나한테 와? 아! 잠시만요. 네, 제가 하고 왔습니다. 진짜 미치겠네. <clears throat> 아, 이 맵 나 못하는데? 설마 이 사람 나 아니지?
<laughs> 뭐야, 누구야? 누가 때렸어? 설마 아까 전에 그 스킨 낀 사람이? 그 스킨 뭐였냐? 그 개. 이 사람, 이 사람. 아닌가? 배터리 없네? 정말 충전해야. 자, 어부지리 갈까요? 오데트 90렙이네? 아, 90렙. <laughs> 원래. 왜 렉이 있지? 이 사람 나 아니지? 이렇게. 오데트님. 아, 렉 걸려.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잠깐만. 아, 이걸 잡혀. 아니지? 아니지가 아니네. 아, 살려줘! 잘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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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줘. 이게 안 다지, 이거 안 다지. 이거 안 다지. 오케이, 잘라줘, 잘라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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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템 한 개 먹어주고요. 어? 이 아이템 뭐냐? 나 처음 봤는데. 잘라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구나. 오케이, 방금 봤어. 아, 오데트님. 나 모비즘 좀 옮기고 올게. 잠시만요. 아, 어딨어? 안 돼. 어? 와, 렉 걸렸어. 나 오부질인데, 완전? 어! 아니. 근데 아직 많이 살았습니다. 나 왜 오데트님 지나갔지? 잠시만요. 오케이. 수비님, 아까 전에 그분 같네요. 오케이. 안 돼! 이 사람 나잖아. 수비님. 와, 이거 누가 1등? 오데트님.
뭐야, 바로 시작이야? 응? 아랑냥네. 공주땡땡님. 하지 맙시다. 김준호님! 바로 숨기. 숨었는데? 뭐야? 깔깔깔깔. 김준호님 잡았다. 누가 김준호님 잡았어? 이상하냐. 예! 잡아야 돼. 공주땡땡님! 예, 잡아. 간장 먹어라. 간장 먹어, 간장 먹어. 간장 묵어라. 역시 위로 가죠. 지금 수빈님 저 아닌가요? 아, 길 없죠, 여기? 뭐야? 와, 렉 진짜 심하다. 렉. 아이, 진짜 컨이 왜 이렇게 좋아. 오케이. 나이스. 수빈님! <laughs> 수빈님! 수빈님 당황해서 나 쌌죠? 수빈님! 수빈님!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오케이. 오데트님! 오데트님. 아, 잠깐만, 나 좀만 쉴까, 땀난다. 뭐, 이 사람. <laughs> 뭐지? No. 아, 공주땡땡님! 오데트님. 아이, 저 아니에요. 오데트님! 아. 도망쳤어. 어? 뭐야? 잡았는데 분명? 렉인가? 근데 놈놈놈이 약간 렉이 있어요. 터치하고 지나가면은 약간 안 잡힐 때가 있어. 아씨, 왜 이 사람한테 계속 잡히네. 뭐야, 이 사람. 어? 아, 봐봐. 이런 식으로 렉이 있습니다. 약간의 렉이 있고. 어디 있어, 진짜. 아니. 어디 있는데? 어후!
밥 먹었다님! 아! 잡힌 거야, 마지막에? 과연? 우와! 나 좀. 뭐야, 시작한 거 아니야? 뭐야! 힘들어. 아, 승부가 나야 된대요. 벌써 잡혔어. 즉. 뭐야, 버그인가? 원래 진짜 심하더라. 거리 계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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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헛, 찻, 찻, 찻. 다다다다다다다다다. 2등인가? 아니네. 네. 나 시작 눌렀어, 정말. 저 보이시죠, 지금. <laughs> 시작 누른 거. 근데 왜 시작 안 될걸? 아, 되네? 자, 저는 어부지리를 한번 노려. 수빈이? 수빈이 아까 컨트롤 느리던데. 나보다 레벨 높잖아. 해보셔 레벨 높네. 왼쪽으로 오세요. 안녕. 아까 전에 한 5초인가 10초 남았을 때 엄청 잘 도망치던데. 아, 저기 길이 있나? 아, 길이 있네. 아, 저손 맨날 내잡아. 아, 진짜. 야, 공지땡땡. 뭐야? 너무 쉬운데? 수빈님. 자, 이 판 애교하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애교 지목 43. 아, 근데 나도 아까 1등 했는데. 애교 지목.
아, 왜 나 두 번이나 해? 이연속 안 됩니다. 공주땡땡님 아닌가? 다 나와야 되는데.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같이.